여름 필수템 스포츠 물병 삼 종 대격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이키 빅마우스 물병 이 점 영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물병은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물을 쉽게 짜서 마실 수 있어요. 육백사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자전거 타거나 운동할 때 편리하답니다. 물병을 눕혀도 물이 새지 않고 비파프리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나이키 로고가 큼직하게 인쇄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이죠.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선물로도 좋을 거예요. 가볍고 세척이 간편해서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랍니다. 이번 여름 건강한 생활을 위해 나이키 빅마우스 물병 이 점 영으로 상쾌한 물 한 모금 시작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코멕스 탑 물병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물병은 트라이탄 재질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환경에도 좋아요. 손잡이가 없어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칠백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적당한 양의 물을 담을 수 있답니다. 뚜껑은 폴리프로펜으로 만들어져서 열에 강하고 물이 새지 않아요. 또한 물병 입구가 넓어서 세척이 편리하답니다. 코멕스 탑 물병은 헬스장이나 등산, 산책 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코멕스 탑 물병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랜더보틀 할렉스 스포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뚜껑이 분리되어 편리하고 용량은 구백사십육 밀리리터로 충분해요. 축구를 즐기는 친구들이 많이 추천하는 제품이랍니다. 물통을 누르기만 해도 물이 한 줄기로 나오는 편리함이 있어요. 또한 잠금장치가 있어 물이 새어지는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빨대 부분이 덮개가 없어 위생에 조금 신경 써야 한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에요. 전체적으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랜더보틀 할렉스 스포츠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